자, 오늘도 나르시시스트 이야기인데요. 이전에 그런 얘기했죠. 내가 혹시 나르시시스트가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은 나르시시스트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이미 어느 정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나한테 그런 면이 있다는 걸 인정하기만 해도 그렇게까지 심각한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왜 나한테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걸 알기만 해도 괜찮다고 하는 거냐면요. 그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이에요. 나한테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답을 찾으려면 일단 문제를 알아야 되잖아요. 문제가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답을 찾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면 그것만으로도 절반은 된 거예요. 찐 나르시시스트는요, 본인이 그렇다는 걸 몰라요. 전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한테 나르시시스트가 어쩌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생사람 잡는다고 느끼는 거죠. 난 멀쩡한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자꾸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말을 하는 상대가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알면서 억지로 우기는 게 아니라 진짜 몰라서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결국 싸움밖에 안 됩니다. 너 좀 이상해. 아니야, 네가 더 이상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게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데. 그럴 수 있는 거지. 다들 조금씩은 그러지 않나? 맞아요. 별 문제 안 됩니다. 예컨대 내 MBTI가 ENTJ인데 난 내가 ENTJ인 게 너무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르시시스트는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근데 만약 ENTJ만 최고고 나머지 유형은 다 쓰레기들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좀 위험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나르시시스트는 단지 본인이 잘났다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다른 사람이 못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못난 사람들이 자기한테 잘났다고 해줘야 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화가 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게 일종의 착각이고 망상이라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본인은 자기가 엄청 잘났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말하자면 현실을 인지하거나 판단하는 능력에 왜곡이 생겨서 본인만의 어떤 환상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이 왜곡이 커지면 커질수록 병이 깊어지는 거고요. 대인관계에서 하나의 장애처럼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병원에서 자기애적 성격장애로 진단받게 되는 거죠. 근데 병원에 와서 이런 진단을 받는 나르시시스트는 매우 드물어요. 보통 본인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피해자들이 병원을 찾는다고 했죠. 나르시시스트가 직접 병원을 찾는 건 어떤 경우냐면요. 피해자들이 다 지쳐 떨어져 나간 후에나 그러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피해자들이 스트레스를 받아 심리 상담이나 정신과 상담을 받을 수도 있지만 다른 병, 예컨대 암에 걸려 시름시름 앓다가 죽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사람 곁을 떠나거나 상담 열심히 받고 정신 차려서 나르시시스트하고 손절을 하거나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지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떠나면 그나마 다행인 거죠. 그러면서 하나둘씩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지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나르시시스트가 나이가 들어 늙으면 그렇게 돼요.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납니다. 견디지 못하고. 그럼 그제서야 나르시시스트 본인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럴 때나 병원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이 사람이 힘들다는 걸 느낄 정도면 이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 고통받다가 떠나갔다는 얘기예요. 말씀드렸듯이 그중엔 살아서 떠난 사람도 있지만 죽어서 떠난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죽어서 떠난 사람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순진한 사람들, 남의 말 잘 듣는 사람들, 남한테 독하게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 옆에 있다가 병 걸려 죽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 옆에서 살아남으려면 자기도 어느 정도는 나르시시스트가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야 그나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해를 돕기 위해 그냥 좀 단순화해서 설명할게요. 예컨대 사장이 나르시시스트예요. 그럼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갑질을 하겠죠. 사장 주변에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임원이나 최소한 부장 정도는 되어야 할 거 아니에요. 사장은 그런 사람들한테 갑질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갑질을 받은 임원이나 부장은 다시 자기 부하 직원들한테 갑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장이 임원이나 부장한테 하는 갑질이라는 게 뭐겠어요? 실적 내라는 거잖아요. 하지만 비용은 아끼라는 거죠. 지원은 최소로 하고 뽑아먹는 건 최대로 하는 겁니다. 이런 게 정도 이상으로 심해지면 갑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실적을 혼자서 냅니까? 팀으로, 조직으로 내는 거죠. 그래서 사장이 임원을 조지면 임원은 부장을 조지고 부장은 과장을 조지고 이러면서 결국 말단 직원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어떤 착한 부장이 있어요. 성격상 부하 직원한테 갑질을 못합니다. 근데 상사한테는 계속 갑질을 당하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혼자서 죽도록 일을 하는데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전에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가수 아이유랑 고 이선균 배우가 주연으로 나온 드라마인데 거기서 이선균 씨가 맡은 역할이 그거였어요. 드라마에서는 그래도 잘 되죠. 하지만 현실은 드라마가 아니죠. 대부분의 경우 그런 사람은 결국 버티지 못하고 나와요. 왜냐면 나르시시스트 옆에서 견디려면 본인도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안 그러면 못 버티는 겁니다. 이게 끝이 없거든요. 갑질이 끝이 안 나는 겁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식으로 계속되는 거예요. 사장은 임원들한테 내가 사장인데 니들이 나한테 박박 안 기어? 이러는 거고요. 임원은 직원들한테 내가 전무인데 상무인데 부장인데 니들이 나한테 무릎 안 꿇어? 이러는 거예요. 이런 식의 일방통행적인 관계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위에서 아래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의 인간관계는 착취적일 수밖에 없고요. 반드시 희생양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르시시스트 옆에 있으려면 희생양이 되거나 혹은 희생양을 나르시시스트와 함께 뜯어먹는 또 하나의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착취적인 관계가 직장에도 있고 가정에도 있고 그리고 종교에도 있는데 아주 전형적인 게 바로 사이비 종교입니다. 교주가 바로 나르시시스트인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사이비 종교 교주는 공동체적 나르시시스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자기는 아주 선한 사람이에요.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전혀 취하지 않고 철저히 이타적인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죠. 근데 사실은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이게 엄청 무서운 거예요. 실제로 교주들은 좋은 집에서 잘 먹고 잘 삽니다. 차도 제일 비싼 거 타죠. 신도들에 비해 훨씬 풍족한 삶을 누리면서 살아요. 근데 본인은 오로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거라고 말해요. 오히려 자기만큼 헌신하며 희생하며 사는 사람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죠. 이걸 본인이 믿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교주가 다 알면서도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진짜로 믿는 사람도 있다고 봐요. 아니 적어도 자기가 남들보다 뛰어나고 탁월한 존재란 믿음, 선민의식은 확실히 있다고 봅니다. 신이 자기를 선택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교주는 뭐 아무나 되나요? 그것도 일종의 재능이에요. 타고나는 것도 있고 성장하면서 그쪽으로 이상하게 발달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런 사람이 비정상적인 사람인데, 근데 실제로 자신이 비정상이 아닐까 고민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 옆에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헷갈리는 거죠. 교주 말을 듣고 있으면 저 사람은 참 대단하고 거룩해 보이는데 나는 문제가 많은 것 같고, 그러다가 어느 날 교주가 뭔가 이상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스스로 깜짝 놀랍니다. 지옥을 가거나 큰 벌을 받지나 않을까 걱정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교주한테 그렇게 다 죽어 살면서도 교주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에 벌벌 떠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참 이해가 안 가죠. 왜 저렇게 바보짓을 하지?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들이 왜 거기서 벗어나기가 그렇게 어렵냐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가족, 친구, 동료 다 그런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생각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다 교주가 하는 얘기만 듣고 있거든요. 내가 다른 생각을 하려고 하면 그들과의 관계가 다 끝장날 수도 있는데 그게 쉽겠어요? 어려운 거예요. 인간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떠나는 것에 대한 뿌리 깊은 공포심이 있거든요. 원시시대에서 무리를 이탈하는 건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였죠. 그래서 특별한 계기가 있거나 엄청난 결심을 하지 않는 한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비단 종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사이비 종교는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일 뿐이지 나르시시스트 문제는 본질적으로 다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가정이나 직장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동안 잘 몰랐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 직장 상사가 나르시시스트예요. 그럼 바로 회사 때려치울 수 있어요. 그런 식이면 다닐 수 있는 직장이 별로 없어요. 보통 5명에 1명꼴로 나르시시스트라는데 만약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는 어디에나 있는 거죠. 어떤 회사의 직원 수가 100명이면 그중에 20명이 나르시시스트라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냥 그런 사람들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가정은 어때요? 뭐 가족도 손절한다 이런 말 쉽게 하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제 고등학생인데 유튜브 보다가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르시시스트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집 나가서 혼자 살 수 있어요. 나이가 어느 정도 먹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독하게 마음먹지 않으면 독립하기가 쉽지 않아요. 정신적으로 독립하는 것도 그렇고요. 경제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특히 한국은 도덕적 기준뿐 아니라 법 자체가 가족관계를 강력하게 묶어놓아서 그게 더 어려워요. 복잡한 문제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 나르시시스트를 떠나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그들을 완전히 안 보고 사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게 나뿐 아니라 그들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게 좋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죠? 나르시시스트가 병원을 찾는 건 주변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간 후에나 가능하다고요. 어쩌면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병원을 안 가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정확하게 그 사람이라기보다는 그 사람 안에 살고 있는 어떤 괴물 같은 건데, 그 괴물은 먹잇감이 있고 빨대 꽂을 대상이 있으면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와 거리를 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기대도 하지 말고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애쓰지도 말라는 거예요. 이걸 회색돌 기법이라고 하죠. 그렇게 마치 생명체가 없는 돌처럼 무심하게 그들을 대하면 나르시시스트는 점점 나한테 흥미를 잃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먹을 게 없기 때문이에요. 나르시시스트라는 괴물은 칭찬과 찬사라는 먹이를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걸 자신과 가까운 사람의 입을 통해서 직접 얻거나 혹은 그 사람이 애써서 이룬 성취를 자기 것으로 해서 얻거나, 그것도 안 되면 누군가를 짓밟고 무시하면서 얻거나, 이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내가 남보다 낫다는 걸 계속해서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나르시시스트의 먹이에요. 그래서 가까운 사람이 나르시시스트라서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에게 먹이를 주지 않는 게 사실은 그들을 진짜 위하는 길이라는 걸.